네, 내란정당의 원내대표였던 권성동 의원, 요즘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아, 지난달까지만 해도 끊임없이 시끄러웠던 권성동 의원이었죠. 어, 지난달 이십오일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가 김문수 한덕수 대선 후보 교체 사태와 관련해서 권영세 당시 비대위원장과 이양수 선관위원장에게 중징계를 결정하자 어, 나도 해보아라, 면죄부 뒤에 숨지 않겠다 라면서 비장하게 입장을 냈었습니다. 아, 지난 삼십일엔 특검으로부터 참고인 조사 요청을 받은 안철수 의원이 문자 한 통에 호들갑을 떨었다라면서 여의도 대표 하남자라고 공격을 하기도 했죠. 어, 그러던 권성동 의원이 자취를 감춘 것은 칠월 삼십일일부터입니다. 이날 권성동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이 터져나오자 짧은 메시지만 남기고 잠수를 탄 것입니다. 통일교로부터 일억 원대의 정치자금을 받았다라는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정치 공작과 악의적 왜곡에 대해선 단호히 대응하겠다라는 입장을 냈었습니다. 어, 그 이후로 새로운 정황과 의혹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단호한 대응은커녕 단단히 입을 다문 형국입니다. 당당하다면 조사도 받고 입장도 내고 해야죠. 전혀 사실이 아니라면서요. 예, 권성동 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대선 직전에 통일교 관계자를 수차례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통일교 이인자의 다이어리 내용이 공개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여의도의 한 최고급 중식당에서 권성동 의원을 만난 것으로 기록이 돼 있고 큰 거 한 장 서포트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큰 거 한 장 지원했다는 뜻이겠죠. 그 이인자가 권성동 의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를 위해 써달라. 아, 윤석열을 위해서 내가 지원한 큰 거 한 장 써달라라는 의미겠습니다. 아, 궁금한 건 큰 거 한 장은 대체 얼마입니까? 세간에 알려진 일억 원입니까? 그 큰 거 한 장을 내란수계 윤석열을 위해서 쓴 게 맞습니까? 아, 그런데 권성동 의원은 큰 거 한 장만 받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 통일교 이인자는 특검 조사에서 권성동 의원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그리고 삼월 통일교의 천정궁을 두 차례 방문했다라고 진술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 총재에게 큰 절을 하고 쇼핑백 두 차례를, 쇼핑백을 두 차례 받아갔다는 것인데요. 어, 여기서 또 궁금해집니다. 그 쇼핑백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큰 절을 할 정도면 엄청난 하사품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어, 제가 찾아보니까, 어, 만일 그게 돈이었다면 오만 원권 천 장 정도를 잘 묶으면 큰 쇼핑백 하나에 들어간다고 하던데 금액으로는 대략 오억 원 정도 되겠죠. 어, 과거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직후에 이명박을 만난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다는 권성동 의원의 전적을 생각해 본다면 아무래도 상당한 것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만약 권성동 의원이 개인적인 일탈을 저질러 착복을 했다라면 권 의원 혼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쓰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자금이 윤석열 당시 대통령 후보에게 흘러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얘기는 달라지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치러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는 불법 자금으로 치러진 불법 선거가 되는 것이고, 어, 캄보디아, 오디에이를 비롯한 각종 이권과 특혜를 대가로 제공해 주려고 한 뇌물성 비리, 즉 국정농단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 햄릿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독백이 있죠. 제가 볼 때 지금 권성동 의원에겐 혼자 죽느냐 다 같이 죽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권성동이가 또 세뱃돈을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야, 이, 아, 명절에 어울리는 남자야.
예.
어.
어, 권성동이가 말이지요. 통일교 일 인자, 이번엔 일 인자입니다.
네. 일 인자.
어, 한학자, 일 인자가
네.
아, 그렇죠.
한학자입니다. 한학자가 권성동에게 돈을 주는 모습을 윤영호가 직접 봤다.
음. 어, 일 인자가 직접 주는 거를.
직접 주는 걸 봤다! 라는 것을 특검에서 진술을 했는데요.
오호. 네.
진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월 이즈음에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가 기거하고 있는 경기 가평의 천정궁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를 두 차례 방문을 해가지고 쇼핑백을 받아갔는데, 예,
쇼핑백.
오호.
그런데 그 쇼핑백을 받을 때 그냥 받은 게 아니고 큰 절을 하고 <laughs> 쇼핑백을 받아갔다라고 합니다.
와. 권성동이 큰 절을.
와, 큰절.
큰 절을 하고.
권성동이 큰절한 겁니다.
예.
권성동이가.
실제로 보니까 이월 일일이랑 이일이 설 연휴긴 하네요.
예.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야.
네. 큰절을.
뭘 받았길래 큰 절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쇼핑백.
예.
와.
아, 나도 이거 끝나고 저거 한번 가봐야 되겠다.
<laughs> 절하면 되지.
절 한 번만 하면은 준다는 거잖아요.
아.
와.
여기서 수산이가 의혹 제기 하나 해도 됩니까?
의혹 제기 들어가야 돼.
저 혼자서 통일교의 한학자가 권성동한테 쇼핑백을 줬고 권성동이 큰 절을 했다잖아요.
들어가야 돼.
음.
네.
근데 윤석열이 그 펜스 부통령, 전 부통령 만난 게 이월 십삼일이에요.
음.
그렇죠.
네.
이십이 년.
음.
예.
근데 그거를 권성동이 반대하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밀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제 의심은 한학자가 이 펜스를 칠억 주고 불렀거든요.
음. 음.
음.
칠억 주고 초청을 했어요.
맞아요. 통일교 돈으로 왔지.
음.
예, 예.
섭외해놓고 야 우리 칠억 태웠다 펜스 부르는데
예, 예. 어, 어, 어.
음.
권성동이 너 윤석열이 꼭 펜스 만나게 네가 자리 꼭 이거 주선시켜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월에 먼저 주고 만난 다음에 아 성동이 좋았다.
음.
만나서 결국 됐잖아 하고 또 추가로 준 거 아닌가.
음. 네. 아.
그러면 쇼핑백 두 개.
아, 쇼핑 두 개 얼마야? 얼마 추, 추산까지 갑니다. 추산.
추산 이조?
추산 갑니다. 야,
<laughs>
야,
농담이고. 그래도 좀 몇 억 되지 않겠어요? 추산으로는.
아, 근데 저는 그 이상 될 것 같아요.
나는 이거 꽤 될 것 같아.
더 돼, 더 되죠. 예.
금액이.
아, 왜냐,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일억 준 거는 윤석열 후보를 위해 잘 써달라는 거는
음.
그렇죠.
그냥 너가 거마비 같은 거 뭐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걸로 쓰라는 의미였던 것 같고, 아 그런 거고,
그냥 주유상품권 같은 거야, 일억은. 예.
음.
쇼핑백이 나는 대선 자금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대선 자금.
음.
어,
근데 저는 굉장히 액수가 클 거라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왜 그 라스베가스 도박
음.
육백억.
육백억
어, 한학자씩 걸린 거.
예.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 경찰이 내사 단계에 있었는데 그거를 무마시켜 주도록 수사 정보를 통일교 쪽에 유출했다는 그런 의혹이
네. 그 윤핵관.
맞아, 맞아. 예, 그 얘기 있죠.
제기됐잖아요.
예.
네.
그 윤핵관이 처음에는 경찰 출신의 다른 의원일 거라고
외관이 알려줬다. 음. 예.
어.
다 짐작을 했었는데 특검팀에서는 권성동이다
네. 지금 권성동 <laughs>
이 씨가
이렇게
어.
아니다. 어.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의심하더라고.
그러면 이것까지 만약에 권성동이 만약에 막아줬다.
음.
아 그러면 그 쇼핑백의 액수가 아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아, 달라질 수 있어. 아, 그리고 또 오디에이 건까지 있기 때문에 액수는 작을 수가
아니 그렇죠.
그 누굽니까?
없습니다.
김성태하고 관련돼 있는 사람 왜 이재명 대통령한테 불리하게 내가 증언할 테니까 들어가겠다 뭐 이거 연락 주고받았던 사람 있잖아요.
아, 네네네. 지금 캄보디아에 있는 사람. 아, 베트남인가 뭐.
예, 그 사람한테 사십억 요구했다고 그거
아 그렇죠.
네네,
나왔었잖아.
사십억.
네.
응.
그거는 그 사람이 오히려 권성동 쪽을 도와주는 건데도 사십억인데 이거는 권성동이가 도와주는 건데
어. 어.
음.
사십억은 넘어야 되지 않겠어요?
음.
그리고 저 한학자 선생이 자기들끼리는 무슨 하늘 어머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잖아.
네.
아, 맞아요.
네.
저기에서.
네.
그러면 스케일이 어,
스케일이 내가 볼 때는 이 적지 않을 것 같아.
그렇지.
음,
쇼핑백 사이즈도 좀 궁금하네. 그 사이즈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러네.
아, 이 적지 않아. 내가 볼 때 그 쇼핑백이
말이 쇼핑백이지
예.
패딩 패딩용 쇼핑백 있지.
이따만 그게.
아.
패딩 담아주는 쇼핑백.
아, 그, 그러면
패딩용.
아.
큰절할 만합니다.
하지 말고.
와, 너무 커요, 패딩용.
예. <laughs> 다이소 대짜 쇼핑백 이런 거.
아, 이 만만치 않거든요.
<laughs> 백 원짜리.
어.
예.
예.
권성동은 뭐 이 정도면 솔직히 끝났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렇게 돼야 맞죠.
예.
상남자 권성동이 이 통일교한테 불법 정치자금 받았다. 뭐 일억, 뭐 서포트. 근데 그, 그게 큰 거 한 장이라고 했으니까 일억이냐 십억이냐 이 얘기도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번엔 쇼핑백이 나왔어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서 삼월 사이라고 합니다. 어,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기거하는 데를 두 번 방문을 해가지고 쇼핑백을 받아갔다라고 이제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면서 한학자 총재한테 큰 절을 하고 받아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그러면 이제 일억 서포트는 중식당에서 만나서 준 거잖아.
그렇죠.
그게 일억인지 십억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번엔 또 직접 찾아가서 수금을 한 거야.
예. 음.
음.
이거 뭐 가세연 강용석도 아니고 찾아다니면서 수금까지 하는 그런 상황. 자, 이거 사실인지 드러난 건 아닙니다만 증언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시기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서 삼월이에요.
어. 네.
그럼 대선 기간과 맞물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대선 자금으로 쓰여진 게 아닌가 하는 의심도 같이 들어요, 지금.
네.
두 번이나 가서 직접 가서 받아왔다잖아.
네.
일단 통일과 개-, 이거 사실이라면 통일과 어, 주도적으로 개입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무슨 범죄인가 아니라 이건 통일교 전체와 문제가 있는 거고 권성동과 통일교를 연결시켰던 여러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이런 얘기도 나왔고요.
이.
자기가 대표로 출마하려고 했을 당시에 뭐 누구를 뭐 그건 신천지인가?
네?
아니야, 통일교 맞죠? 내가 지금 헷갈리는데 갑자기?
뭐 하세요?
아니 권성동이 그 대표 출마하려고 했을 때 신도 십만 명을 영입시켰다 그랬잖아.
<laughs> 어. 네. 음. 신천지.
통일교입니다.
신천지 아니야?
통일교, 통일교 같은데 통일교야.
통일교, 통일, 통일교, 윤영호.
맞아 맞아. 통일교죠.
신천지는 이제 홍준표.
음. 맞아 맞아.
아, 홍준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음.
어.
그것과 연관돼 보면
본인이 이 정리 좀 해서 말씀해 주셔야지.
네네네. 그 연관.
또 저만 바보 됐잖아요.
아니 왜냐면 이게 자꾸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신천지 통일교가 헷갈려 자꾸. 어 근데 이런 정황으로 보면 아주 오랫동안 권성동과 신천지가 연관을 맺고 있었고 국민의힘과 연관성이 있지 않나 하는 의심이 드는 거예요.
아무튼, 예. 네.
이게 한 뭐 이번 일회성이 아니잖아요. 지금 연장 연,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이 자체로만 본다고 하면 통일교가 깊숙이 개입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음. 네. 어, 아, 그때 윤심은 권성동, 그 통일교 윤, 윤 씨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어, 어, 그 얘기. 네, 맞아, 맞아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유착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권성동은 뭐라고 변명을, 아직까지도 지금 연락이 두절된 상태라고 하는데, 이제 머리를 싸겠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쇼핑백에는 통일교 굿즈가 들어있었다. 스티커 부채, 뭐 열쇠고리 이런 거 들어있었다.
음, 음. 그런 게 들어있었어.
돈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게 말이 돼요? 아니 그걸 아 진짜
권성동이잖아요. 권성동이 뭘 못합니까?
한학자 포토카드 뭐 이런 거.
어, 포토카드로 했고 여기 이렇게 배지 이렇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처구니가 없네.
한학자님이 얼굴 이렇게 새겨놓은 그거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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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있을 수 없는
어, 그럴 수도 있다.
음.
일.
네, 뭐 양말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통일교 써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쇼핑백 기념품 받은 거다.
어.
뭔 돈이냐.
아니면 이제 뭐 장갑, 장갑 이제 한학자 얼굴 그려져 있는 장갑 뭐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응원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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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원, 응원봉.
어, 그리고 응원봉, 통일교.
한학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한학자. 이렇게 뒤에 돌리면 한학자 이렇게 얼굴 있고, 앞에는 어, 우리
어.
어처구니가 없네.
어머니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어? 권성동이니까 뭐든 가능하다. 예. 아니, 뭐 세뱃돈 받았다고 할 수 있지.
아유 진짜.
큰절, 큰절 두 번 했다고 하니까.
큰절 했어요. 큰절 두 번 했으니까.
아니, 이해가 안 갑니다.
아, 두 번 하면 안 되는데 죽는 건데, 그러면?
아니, 안철수한테 이렇게 하남자라고 놀리더니.
어. 음. 음.
아니, 왜 상남자가 이렇게 가서 큰절을 두 번씩이나 하고, 그죠?
음. 네.
상남자가 이렇게 연락이 두절이 돼, 요즘에 이렇게.
네, 뭐 기자들이 계속 연락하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예. 어, 나 참. 아니, 그렇게 자신 있던 분이 요즘 왜 그래요?
음, 자신감 너무 떨어졌어.
아, 참. 그저 강원도 꽂아주기 그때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권성동 씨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번호표 받게 생겼다, 가슴에. 생각이 들고, 이제 뭐 본인이 열심히 꽂아줘 왔잖아요, 지금까지.
음.
이제는 국민들이 권성동 씨를 감옥에 꽂아줄 때가 되지 않았는가?
아.
그렇게도 또 생각을 합니다. 괜찮았어?
특별공채.
어.
특별공채로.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 많은 양반이 사라졌어.
그런데 권성동 씨의 범죄 혐의가 상당히 위중합니다. 그죠?
아 이게 이게 지금 막 기사가 나와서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clears throat> 윤영호 세계본부장 이 사람이 이제는 본인이 살기 위해서 뭐든 지금 특검 가서 다 불고 있어요.
음. 정리를 좀 해주세요. 음. 음.
다 불고 있는데 권성동한테 돈을 준 게 윤영호가 직접 일억 원을 준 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에요.
음.
일월에 돈을 일억 원을 줬다라고 이거는 만나서 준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런데 유-, 윤영호가 지금 특검에서 본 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과 삼월에 두 차례 천정궁 그 가평에 있는 하얀색 그 있어요.
음. 네네.
거기에 권성동이 찾아와 가지고 한학자 총재한테 큰 절을 하고 쇼핑백으로 받아갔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음.
자, 이게 큰 절을 했다라는 거가 저는 굉장히 주목받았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대한민국 정치인들 특히 권성동 정도 되는 그때는 아마 사선 의원인가 그랬을 텐데 얼마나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이 큰 절을 했겠어요.
음.
물론 이제 한학자가 너무 나이도 많고 그러지만은 이거는 그 정도는 해야지 이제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옆에서 찔러줬겠지. 그런데 이거는 그냥 일억 원 정도가 아닌 거야.
음.
아니 왜냐면 윤영호가 일억 원을 와가 찾아와가지고 준 거잖아.
네. 그렇죠. 예예.
근데 일억 원을 받으려고 한학자한테 총재한테 절을 했다고?
음.
쇼핑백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뇌물 많이 이제 봤잖아.
맞아요. 음.
사과박스, 사과박스에는요 오만 원권으로 십이억에서 진짜 빡, 빡 채우면 십오억까지 들어가요.
음.
그리고 비타 오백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가요.
네. 일억 이천.
예. 그런데 쇼핑백은요 그 비타 오백이 네 개 정도 들어가.
음.
그냥 딱딱딱딱 오억이에요.
그렇지. 맞아, 맞아. 예. 오억이야. <clears throat> 일억은 아닌 거야.
오억, 오억을 두 번 받았으면은 십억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서 윤석열 대선 후보한테 써달라고 하면서 이월에 한 번, 당선된 다음에 한 번 찾아가서 삼월에 한 번이야.
맞아요. 예.
이건 대추론이에요. 뭐 권성동은 다 부인하고 있고 아예 이거는 연락 끊었어.
예.
잠적했어. 지금 이 사안은.
예. 예.
도망갔어요.
이월에 거는 대선 캠프로 갔을 거예요.
예.
삼억 원 거는요.
예.
권성동이 혼자 먹었거나 너무 크다라고 하면은 일부 윤석열하고 윤석이나 김건희랑 나눴을 거야.
예. 아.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어차피 대선 끝났으니까 대선 끝나고 한번 오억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큰 절이 넙죽넙죽 나오는 거지. 큰 거 한 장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일억이 아니라 십억을 얘기해 보통은.
십억.
요 이제 인플레이션이 됐잖아.
예. 아니
옛날 그게
우리 사이에 뭐.
그리고 그리고
아니야.
<laughs>
윤영호 본부장이 그 주로 일억이나 일억을 표현할 때 한 장, 큰 거라는 표현이 없어.
어. 음, 음. 큰 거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한 장, 한 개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큰 거기 때문에 이게 최소 십억이다.
음.
그렇죠. 전 십억, 십억도
최소 뭐 백억, 백억
백억까지
봐요.
가능성도 있는데 백억은 아닌 것 같아.
있는 아닐 수 있고.
백억을 주기는 사실 부담스럽고 이
아, 아, 아,
그렇지.
양이 크기
예.
아,
때문에 백억은 아니고 십억은 충분히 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지금도 십억만 있다면 제가 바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두 쇼핑백 더만 넣을 수 있습니다. 조금 큰 쇼핑백이라면 충분히 가고 그리고 들고 가서 트렁크에 넣고 가면 그만이에요.
어. 예. 음. 참.
그 큰 거 십, 큰 거 한 장은 십억이 맞고요.
예.
권성동이 이제 사실 답변을 사라져 버렸어요.
아, 어.
예.
칠월 삼십일 이후로 우리는 권성동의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그 말 많은 기자들 소리 지르고 이런 사람이 안 나왔다는 거는 사 자신도 지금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맞아요. 예.
어느 정도 알겠죠, 본인이.
음. 네네.
그리고 윤영호는 목 내놓고 제가 여기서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윤영호 잡혀가면 다 얘기할 거라고.
음. 맞아요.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조금 약한 것부터 아, 엑셀레이터 올릴 것이다.
음.
하나 하나씩 올리거든요. 아직 남아있어요.
네.
권성동이 거 하나 더.
음흠.
제가 봤을 때는 큰 거 하나 숨겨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니 권성동 아니면 다른 사람.
음흠.
그래서 지금 이건 뇌물 알선 아니면 정치자금법 심각한 범죄거든요.
이게 이, 이천이 년 한나라당 대선 불, 불법 대선 자금 사건 이후에 처음
무조건 징역이에요, 이거는.
차떼기, 차떼기
아니에요? 차떼기.
차떼기 때하고
이후에.
예.
거의 같은 유사한 사건이에요.
그 수사를 윤석열 팀이 하지 않았어요? 그때?
윤석열이 이제 부하, 부하
윤석열 검, 부하
음,
검사로 아마 했을 거로 제가 알고
검사였죠.
음, 음, 음.
있습니다.
그때 그 팀에, 그 팀 수사에 그 한동훈도 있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아, 우리 저기 누구지?
한동훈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어, 어.
양. 국민의, 아니, 저 민주당 양부남 의원도
양부남?
아, 양부담 의원도 있었어요.
<laughs> 네, 이 수사 같이 했었어요.
다 특수통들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차떼기 사건이랑 그 유사합니다.
예.
차떼기 사건은 이제 나중에 백일하에 다 드러났고 결국 그래서 새누리당으로 바꾸고 뭐 박근혜 천막하고 난리 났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은 그 이상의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직접 돈을 받아서 그 종교기관의 돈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헌금, 또 통일교의 헌금은 아무도 관리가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헌, 현금으로 주기 때문에 돈통에 들어가 있는 거고 아무도 몰라요.
예.
얼마 있는지. 아마 본인도 모를걸요.
음.
한학자씨 본인도 뭐 알 수는 어 그냥
어, 얼마나 돈이 많은지.
음.
죽죽 들어가지고 줘 갖다 줘 이랬을 거야.
예, 예,
음.
세알에서.
예.
그리고 권성동 불러서 큰절 받고 돈 줬잖아요.
예.
이게 처음은 아닐 것 같고요. 몇 번 된 것 같고 대선 자금으로 쓰였다.
음. 음.
아니면 대선 자금 안 쓰였다고 하더라도 일부만 쓰여고 나머지 지가 먹었다. 라고 다 문제예요. 지금 이거 하나 받았던 것 자체가 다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당에 들어가서 이게 막 섞여서 쓰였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받았던 거는 이월 달에 받았던 거는 그럼 당 이거 거의 해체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해체해야 돼요, 진짜로.
아니 근데 되게 웃긴 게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뭐 대선 자금 뭐 대장동 저수지 얘기를 했는데
어, 예. 음.
참네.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 대, 저수지를 파고 있었던 거잖아요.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예?
음.
그리고 참 이게 진짜 가증스러운 범죄는 자기들이 저지르고 있었는데
음.
인간입니까, 이게?
남한테 뒤집어 씌운 거 아닙니까?
근데 권성동 의원이 원래 좀 유명해요.
어, 그래요?
<clears throat> 돈 좋아하는 걸로.
돈 좋아하는 걸로? 아,
음, 음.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예전에 강원랜드 그 무죄 나오기도 했지만은 그거 다 보좌관들이 이제 뭐 했다 뭐 이런 걸로 다 이제 됐잖아요.
맞아.
근데 여의도 정치권에서 뭐 하나 하면은 다 이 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걸로 사실 유명합니다.
음. 음.
아, 이거는 피할 방법이 없을 겁니다.
아, 아, 아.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윤영호 씨가 어, 수첩을 이렇게 쓰는데 일기장 같이 쓰지만 사실 업무 수첩에 가깝다고 합니다.
음흠. 그러니까. 예.
안종범 수첩과 거의 유사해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그 내용들이 되게 상세히 기재돼요. 왜냐하면 어, 자금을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렇게 적어가지고 요거를 자기 진술을 하면서 정황 증거를 이걸 내는 거거든요.
뭐 칸칸이 띄어쓰기도 없이 꼼꼼히 기록해. 예. 음흠.
증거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합쳐져 가지고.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며칠이네요. 여기 보세요. 내가 적어놨잖아요.
으흠.
권성동, 권이라는 건 권성동입니다.
음.
하면서 얘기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조금만 더 확인하면 되겠죠. 그날 권성동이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확인을 하면 결국 권성동이 소환을 해가지고 너 뭐 했냐라고 물어.
음. 음.
먹었냐?
음흠.
받았냐?
음.
쇼핑백에 사과가 들었는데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네.
귤 주더라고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귤 줘서 고마워서 저랬습니다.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예.
확인이 저는 분명히 될 거고 윤영호가 증거를 더 갖고 있을 것이다.
예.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아, 더.
윤영호 본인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쵸.
윤영호는 지금 통일교도 버려야 되고 특히 통일교를 더 버리겠으면 권성동을 더 버리겠어요.
음. 음흠. 그러네.
권성동을 버려야 자기 살아요.
그렇죠. 예예.
특검은 간단해요. 가서 미소 지으면서 조금 약한데 풀기에는 좀 더 없수?
어. 음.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요.
어.
그러면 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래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더 나올 것이다.
아, 더 나온다.
기대도 좋다.
아.
그래서 권성동이 못 나온다. 당장.
어.
이거 지금 나왔다가 또 나오면 어떡할 건데.
예.
그래서 숨은 거예요.
그렇구나. 아, 잠수 탔다.
음.
잠수 탄 거예요.
권성동은 잠수 탔다.
잠수 탔다.
예.
쫄린다. 엄청 쫄린다.
쫄린다. 엄청 쫄리고 있다.
매우 인생 최대 위기다.
예, 매우.
그러니까 권성동이 끼지는 않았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중앙일보가 보도한 거 있었잖아. 그 락천 김충식 그 사람 메모가 또 발견됐는데 거기에 정땡땡 비서 용산 김여사 열두 시 캄보디아, 이 메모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써 작년 사월에 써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 예. 응. 음. 어. 예.
근데 이게 캄보디아 이게 뭐냐면은 이 정땡땡 비서는 한학자 총재의 비서실장이에요.
캄보디아? 또 나왔네. 예. 예.
그러니까 이인자예요.
아, 이인자.
이 사람들이 사월에 김건희랑 만난 거예요. 그 무슨 일이 있었냐?
음.
그 다음 달에 무슨 일이 있었냐? 캄보디아 오디에이 한도가 두 배가 늘어나요. 그리고 김건희 그때 훈센 총리 오고 그 다음에 김건희가 자숙하다가 대, 제, 대외 활동 재개한 게 딱 그거예요.
그렇구나. 음. 음.
이걸로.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메모에 <laughs> 적혀 있어서 뭐, 뭐가 돼 있다는 거 이게 지금 다 쏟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통일교잖아
어.
그렇지. 다
지금.
그러네.
통일교예요.
다 통일교야 지금 이게.
예. 야, 근데 옛날에 이천이 년 대선 자금 때 차떼기 때는 기업으로부터 받았잖아요.
어. 음, 음, 음.
재벌로부터. 근데 이번에는 종교단체에서 받은 거예요.
종교단체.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새로운 특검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대선 자금 특검.
통일교만 빼서.
어, 통일교를 별도로
예, 이거는 이것만 봐도 김건희 특검 문제가 아니에요.
어.
심각한 문제, 국민의힘의 문제거든요.
국민의힘 자체가 예.
정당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마 대선 관련된 통일교가 계속 개입하려고 와이티엔 인수할 때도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캄보디아 오디에이 사업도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뭔가 하려고 엄청난 자금을 지금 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대선 자금을 기업으로부터 받는 거는 기업이 안 주죠 이제는.
음. 음음.